안녕하세요. 제임스투자그룹 제임스 대표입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오늘도 하루에 50만원 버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추세를 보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보면 파란 띠가 내려가는 그림도 있고 빨간 띠가 올라가다가 내려가는 그림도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빨간 띠가 올라가다가 내려가는 그림을 보여주게 되면 하락 추세로 보고 매도 대응을 해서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진입은 두 계약을 들어가는데 검정선 위에서 음봉 보일 때 들어가면 됩니다. 손절매는 20포인트를 기계적으로 시스템 설정해 놓습니다. 29가 진입가일 때 손절가는 39, 49가 됩니다. 그러면 매도를 한 다음에 이 선을 넘거나 터치하지 않고 하락하게 되면 수익을 낼 수밖에 없게 됩니다. 단타는 40포인트 80만원 수익 청산합니다. 29에서 40을 빼면 9089 정도 되겠죠. 여기서 단타 수익 플러스 80만원을 확보합니다. 그 다음에 추세는 TFTS 기술을 사용해서 끌고 갑니다. 단타를 청산한 다음에 매도존 위로 이렇게 따라가다 보면 이렇게 위로 툭 올라오면서 매도존을 위로 올리게 되면 여기서 청산을 하게 됩니다. 여기에서 추세 수익 플러스 130만원을 확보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 포인트 하나만 해도 200만원 정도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지금 설명드린 이 기술을 통해서 실제 수익은 어느 정도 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에서 제임스 투자 그룹을 검색하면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딸깍 클릭하고 들어가서 오른쪽 상단에 네이버 로그인이라고 하는 버튼이 있는데 여기에 아이디하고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로그인을 합니다. 그럼 상단에 VIP 수익 후기 수익률 자랑이라고 하는 곳에 약 1만 개가 넘는 수익 일지가 있습니다. 클릭해서 눌러보게 되면 몇억 원, 몇천만 원 수익을 내신 분들이 많이 있는데 클릭해서 눌러보게 되면 이렇게 1000만 원으로 10만 달러 1억 원 넘게 수익을 낸 회원도 있어요. 순손익이 1억 원인데 원금은 1000만 원이었어요. 1000만 원에서 1억 원 수익을 냈기 때문에 잔고가 1억 1000만 원 좀 넘게 되어 있습니다. 기간은 3개월 걸렸어요. 그럼 1000% 10배 수익 내는 건 상당히 큰 수익인데 어떻게 이렇게 수익이 되었는지 거래 내역을 보면 처음에는 1계약으로 매수 매도해서 100만원을 벌고 수익금이 늘어나면서 2계약 매도 2계약 매수해서 500만원을 벌고 이렇게 복리로 수익이 계속 증가하니까 1000만원짜리 계좌가 1억 원이 넘은 거예요. 뒤로 가기에서 위에 보면 4천, 1억 원, 3억 원, 몇천만 원 수익 내는 분들 많이 있고 좀 건너뛰어서 올라가서 보면 제가 한 달에 1억 원 넘게 수익을 내는데 손실 날짜가 하루도 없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손실 날짜가 이렇게 하루도 없이 수익을 한 달 동안 1억 원을 내기 위해서는 하루에 보시는 것처럼 12,700달러, 1,300만원, 10,000달러, 1,000만원 이렇게 하루에 1,000만원 넘게 수익을 매일 내면 당연히 한 달에 1억 원이 넘게 됩니다. 근데 리스크 관리가 매우 중요해서 수익을 내고 있는 과정에서 큰 손실이 나면 안 되기 때문에 수익을 낼 때는 300, 600, 1000, 1400, 2000 이렇게 수익을 비교적 많이 내고 손절할 때는 150, 150, 150 이렇게 작게 손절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수익을 낼 때는 2배수, 4배수, 10배수 이렇게 수익을 내게 되는 거고 손절할 때는 마이너스 1만큼만 손절이 되니까 수익이 많이 쌓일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반대로 손실이 많이 쌓이고 싶어도 비교적 빨간색이 많이 보이는 걸로 보이실 수 있을 거예요. 승률도 높고 수익 배수도 높기 때문에 누적 수익이 많이 되는 거죠. 뒤로가기에서 중간에 몇천 몇억 원 수익 내신 분들이 많이 있지만 다 건너뛰고 최근에 올려놓은 것도 보면 이건 3억 원 정도 수익을 낸 계좌인데 당연히 증권사 실계좌입니다. 이렇게 수익을 내는 게 적을 수도 있고 뭐 많을 수도 있는데요. 제가 수익 내는 거에 반 정도, 반의 반 정도만 수익을 내더라도 그게 몇천만 원, 1억 원이 되기 때문에 적지 않은 수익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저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도 6,500만 원, 2천만 원, 3천만 원, 4천만 원 해서 몇천 몇억 원 수익 내는 분들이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나도 한 달에 3천만 원, 1억 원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제임스투자그룹 구독, 좋아요 버튼을 누른 다음에 제임스 대표 직통번호 010-2758-3576으로 간단 자기소개 성함 문자를 하시면요. 이 시스템 프로그램을 설치하는 방법하고 이렇게 저처럼 이제 몇천만 원, 1억 원대 이상의 수익을 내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